열심히 하고 있고요.
네, 여러분들이 저희 해시태그 하시면 됩니다.
여러분들 네.
나몰라패밀리 핫쇼 해시태그 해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 인스타그램 찾아가서 네, 아주 친한 것처럼 반말로 친한 척 댓글 달아드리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네, 앞으로는 최선을 다해서 잘해줄게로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이에요.
네.
그 몇 번 얘기하는 거예요?
네, 진짜 전에는 여러분들에게 못 해드렸지만 네, 앞으로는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잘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로. 아, 진짜 전에는 못 해줬지만 네.
자, 오지만
맞습니다. 여러분들께 잘해줄 걸 약속한 우리 김태한 씨의 모습이었고요.
네.
아, 좋습니다. 여러분들이 해줄 게 정말 많습니다. 인터파크 공연 후기라는 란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 공연 너무 재밌게 잘 봤다라는 것도 좀 올려주시고요. 정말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. 거기 별이 5개가 만점인데 제목은 분명히 공연 너무 재밌게 봤어요 했는데 별은 2개. <laughs> 뭐 하는 짓거리야?
애매한 상황이에요.
네, 진짜 사이코패스들이 그렇게 많습니다.
네.
네, 너무 재밌어요.
네.
별 1개 반. 네, 이렇게.
네. 그럴 바에는 별을 5개 주고 제목도 좀 잘 부탁을 좀 드리고요.
네,
그렇죠.
네.
이게 그런 거죠.
네.
저희 공연을 봤는데 <laughs> 분명히 표정은 안 좋아요.
네.
근데 재밌다라고 하는 거예요.
먼저 표정은 안 좋은데 재밌더라고.
그러니까 재밌다 <laughs> 이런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 그런 분들 좀 짜증나고요.
니케리. <laughs>
네.
닉캐리.
니케리.
좋습니다. 저희 핫쇼2 정말 준비를 많이 해서 열심히 어떻게 보내드렸는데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시즌1을 보신 분들은 좀 비교를 하게 됩니다. 시즌1은 한 1년 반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완성이 된 상태에서 보신 분들이 많은데 시즌2는 저희가 다듬어가는 단계니까요.
네.
좀 여러분들이 좀 미숙한 점이 보였더라도 좀 이렇게 온화한 마음으로, 큰
네.
네.
넓은 마음으로 좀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. 항상, 네.
네, 진짜 일부러 미숙하게 한 겁니다. 다음에 또 오게 하려고. 아, 진짜로.
왜냐?
네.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잘해줄 거니까. 아, 진짜로. 지금 전에는 우리가 못했어. 근데 앞으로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잘해주려고 오늘 미숙하게 한 거예요.
정말로, 정말로.
네, 네, 항상 최선을 다하는 저희 나몰라 패밀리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. 항상 응원 많은 부탁드립니다. 좋습니다.
네.
이제 마지막 순서입니다. 여러분들 다 함께 일어나서 신나게 뛰어노는 시간이에요.
네, 다들 일어나 주세요.
네, 네, 일어나세요.
네.